가보자고.
아, 나 힐러지?
뭐야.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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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laughs>
마음에 안 드셨구나. <laughs>
아, 뭔 소리예요.
자리할까요? 디바 할까요?
어? 뭐야?
턱점 디바가 좋긴 한데.
<laughs> 아, 힐러가 마음에 안 드셨구나. <laughs>
<laughs> 아, 네. 그럴 리가.
제가 안 할까요?
뭐 상관은 없어요.
부장님 하고 싶은 거 따로 원래 아나 유저셨나?
예.
아, 그러면 안 하셔도 될 듯.
모이라 하면 딜 넣을 것 같아가지고.
가끔은요. 하지만 할 일이 너무 많은걸요.
<laughs> 근데 모이라면 딜 넣어야죠.
근데 메르시 하면은 저기 누구야? 문어님한테 욕먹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군호님한테 붙는 거면은 메르시 좋음.
그럼 혹시 남자 메르시는 안 되나요?
어, 애쉬잖아.
아, 태국 메르시요?
남자 메르시?
반가워.
남자 메르시.
윈스턴이네?
윈스턴?
윈스턴이다. 방금 묵직한 콩소리가 났음. 왼쪽에 있을 듯? 겐지랑 같이 있겠다.
뭐야?
아, 솜브라도 있다.
아, 그렇구나.
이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힐러 무서워.
오.
죄송, 너무 늦게 쳤다.
괜찮죠?
아야.
솜브라는 피 별로 없었는데.
솜브라 개피. 아, 잘랐고.
응.
어야, 무서워.
아, 개피인데? 브리 혼자 있어요 저기.
조합 단단한 거 같아.
오른쪽 2층에. 웬만하면 브리 먼저?
어디 먼저?
네, 하나 먼저. 진.
왜래?
솜브라 저거 못 잡았네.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인데? 한 대만.
아, 아깝다. 아, 둘 다 피일인데. 진짜 아쉽다. 안 돼. 두 명 잡으려고 던진 건데.
아나 개핀데, 아나 개핀데.
제일 돼요? 제일 되나?
알아, 일로 가는 중.
잘랐어.
됐어요.
다 잘랐는데?
내가 죽겠네.
소리 너무 없는데?
안 돼. 디바 내절 그만 멈춰.
이게 뭐람?
브리 이거 브리원 제발.
저.
아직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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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리야 나쁘지 않았어.
브리 공 뺐거든요.
근데 진짜 둘 다 피일이었네.
아쉽다.
다시.
어, 뭐야.
아이. 힐 되나요? 힐 되나요? 힐 되나요?
손보라 없어,
잘랐거든요 일단.
저를 안 보고 있었군요.
손보라 없어.
겐지필 겐지필.
윈스.
민스 반피? 민스 개피. 브리 던졌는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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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나 하나 하나도 필?
아, 빨렸다.
깨비 깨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시. 뭐 아니면 디바님 무는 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때릴게요.
네.
냉.
여기.
겐지 반피. 필인데 딱 필인데?
같이 갈 수 있나?
우리 겐지, 아이고.
어.
잘랐.
아, 그래도 그건데? 나이스.
힐러 잘랐어요. 가지. 별로 다 없는데? 2층 하나 혼자. 브리 2층 브리 2층 브리 2층 브리 2층.
아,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필!
잡았어.
나이스. 아나보지?
힐 밴 없어요, 힐 밴 없어요.
아 걸어. 궁금한 궁금한? 잡았어요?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원숭이. 아, 가지마.
아, 진짜 원인데.
브리 필.
위도 나왔어요.
이거 제가 잡을게요. 윈스 반피?
어, 화면 끊겼다.
원숭이 피 별로 없는데.
위도 2층.
손바람 뺐네?
다이.
손바닥 그냥 위도우예요.
그 화물 밀어주세요. 브리 반피. 다시 올라갈게요. 위도 반피.
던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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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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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이고, 간다.
잘 밀었는데?
잘라. 알아, 알아, 알아.
하나 잡아드릴게요 무조건.
아나 반피인데? 필.
하나 필이에요 필이에요. 딱 필. 공 없는 건데 이거? 공 없는 거예요.
도원.
나이스 디바님, 손보라님, 둘 다 잡았고.
겐지, 아니다, 소전이네.
아, 모르겠네. 왜 이렇게 끊기냐.
손보라 없으면 불편한데.
아, 소전 피해준다. 라인님 2층 올라와서 힐 좀 줄 수 있나요?
슬라이딩 빠졌어요? 일단 피관리 안 되네.
알겠는데?
소전도 원이었네.
윈스 원. 윈스 원.
아, 내가 죽었네. 까비.
아, 나 떨어졌어요.
분명 없었구나.
나눠 줘보실래요? 아, 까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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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아, 줬으면 가능했는데. 까비. 죽으셨네. 디바 필? 힐 빠져. 근데 윈스 궁 있을 거예요. 나머지가 먼저 콜에서 가야 돼요. 있어요? 겐지도 궁 있을 거예요. 먼저 콜에서 가야 돼요.
슬라이딩 빠졌어.
아, 끝났다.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살아남으면서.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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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필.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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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원인데.
어?
아, 안 보여.
어잉? 윈스 필인데.
까비.
겐지 필인데? 브리는 풀핀데? 나이스.
아깝다.
내가 나노 돌릴 수 있는 영웅을 할까?
아쉽네.
까비, 까비.
아, 화면이 너무 끊기는데?
1라운드 종료. 점수 1대 0. 공수 변경.
나 왜 아나가 안 되지?
드드드드드드.
나.
수비 자리야 해볼까?
제가 나노 돌릴 수 있는 걸 할게요.
놈들을 박살내시죠.
이상 소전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손끝 하나 못 대게 하죠. 가까이 계세요.
아, 소전 할까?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
애쉬 할까? 애쉬가 낫겠죠? 이것 좀.
모르겠습니다.
에헤헤헤.
제가 지원해드리죠. 네, 안녕하세요.
오.
공버프 좀만 가네?
저거 나 망파리 같이 생겼다.
초반에만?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쁜 놈들을 찾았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안 죽네.
아, 그래. 나이스.
근데 몸샷 한 발.
프렌즈 빠졌어요? 트레밖에 없을 거야, 뒤에.
에코일 줄 수 있나? 에코 괜찮? 오케이. 뒤에 돈다. 1층. 아직 끝났네.
모이라 또. 모이라 나왔어, 모이라. 겐지 혼자 올라왔는데.
저쪽입니다.
겐지 던진 거. 겐지 필, 겐지 필.
아, 안 돼! 아!
아이고.
두 번에 절로 들어갈래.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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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가야 돼.
아, 할 수 있나, 내가?
트레 필? 트레 필이야?
나이스.
트레 필. 역행도 빠진 거. 어, 겁나 무네?
에.
나이스, 에코님.
저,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안 죽어.
안 적어요? <laughs> 어디 갔어? 모이라. <laughs>
이거 남겐지 하실래요? 아이고.
나오셔요.
나는 자리야 하자. 우와.
저 뽕 주셔야 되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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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주세요.
여기 여성분이 한 분밖에 없는데.
이제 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자리야.
이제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나이스.
이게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저 뽕개는 오겠죠?
모이라.
홍기 자탄으로 묶어주면
해야겠다.
네.
진짜 캐리.
어우, 데미죠.
그렇게 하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네.
아, 뭐야. 어, 뭐야.
저 에코님 풀었어요.
그렇게 쉽게 당해줄까?
일단 거리죠, 거리죠.
아이고.
가죠?
나노 겐지.
아, 안 된다. 아, 까비. 그냥 할까요?
네, 할수 있거든요.
그래요.
할만해.
오, 나이스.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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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는데요?
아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근데 피가 없어서 모이라가 이기겠는데? 아, <laughs> 모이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메르시 가는 중.
자방 쓸걸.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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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어!
우린 살릴 거야.
<laughs> 아, 미친. 나이스. 아, 메르시 희생 미쳤다. 근데 위도우, 아, 말해줄걸.
와 소리.
조심하라고.
머리 내밀지 마요.
저는 내밀래요.
다 안 보이는 각이에요. 거기도 안 보이는 각이에요.
한 자리야 나왔어 자리야.
오른쪽 위로 갔어요.
최대한 버티면서 저 공버프 시킹 해주면 할만할. 잘 하거든요.
아, 온다 온다 온다.
위도우 됐다.
저 정리해드릴게요.
아, 죄송, 까비.
아나 필인데 아나 잘랐어요. 아니야 괜찮아요.
오, 미친.
아나 잘랐어.
아, 까비. 아깝다. 아, 너무 나갔다, 내가.
자라 필.
위.
제 무장이 준비됐습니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내가 빼는 거 보고 있었네.
가고 있습니다. 가세요. 저쪽에
일단, 위도우 어디 있어?
저 메인이 저 2층 올라가야 돼요.
네.
뽑아볼래요?
아, 램플.
아이고.
뽑아보실래요? 저?
나 케어 안 되나? 아, 까비.
2층 올라가야 돼요.
2층에 뒤 도는 거 같은데, 맥크리?
한번 헤딩해드릴게요.
돌아왔습니다. 다시 설쳐볼까요?
공 찼어요. 메르시님 조심 거기.
오, 뭐야. 그냥 뒤에 있어요.
아, 못 찍었다. 씨발. 어, 뭐야, 너 왜 안 죽어?
까비?
어?
아, 이게.
뭐야?
예, 필이에요, 필이에요.
나이스. 화물 갈게요.
아, 밑에 저거 있어요.
아, 뒤에 모이라.
자라 필인데? 잠깐만.
힐러 없어요.
어, 뭐야, 뭐야.
어, 우리 일로 없죠?
네.
있네?
저 왔어요, 왔어요.
자라 빼고 다 잘라.
아, 나 이거 정말.
저궁 많아요? 나노 겐지도 없고요. 상대 겐지 방금 나왔어요.
오케이.
왼쪽 2층 다 올라온다.
아, 올라간다.
다 올라와요? 왼쪽 2층으로 그냥 준비하면 될 듯?
잠깐만, 올라가고 싶은데?
뭔가 안 한님.
오, 다 온다, 다 온다. 촛대따야. 아!
자라 개피. 자라 개피인데? 필인데? 자라 필인데?
올라갈 시간이 있을까?
시간 돼요, 시간 돼.
저 그냥 화면 갈게요, 화면 갈게요.
거점, 거점, 거점. 궁 많아요, 궁 많아요. 궁 다 써도 돼요. 다 써요, 다 써, 다 써요?
모이라 되었어요?
나노 차례 가는, 나노 차례 가는. 뒤에 잘해, 뒤에 잘해, 필. 뒤에 잘해, 필, 잘해, 필.
뒤에 모이라, 뒤에 모이라.
아, 제발! 어, 까비.
나비.
아, 까비.
까비.
아쉽다. 우리 궁 많았는데, 아쉽다.
아쉽스.
아쉽다, 아쉽다.
까비, 까비.
깨비, 깨비.
수고하셨습니다.
뭐요?
오고.
헉.
야, 씨.
고수. 야, 뭐야.